만물유래는 역사, 문화, 전설, 어원 콘텐츠 채널입니다. 좋아요 및 구독은 알찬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 전설야담 김씨 부인의 도리깨질. 자기만족 단어 어원. 옛날 어느 마을에서 농부 김씨 아내가 마당에 가득 널은 콩대를 땀 흘리며 도리깨로 타작하고 있었습니다. 그때 지나가던 마을 아낙이 그 모습을 보고 한마디 했습니다.
조금 전에 오다가 우연히 봤는데 바깥 양반은 정자나무 밑에서 느긋하게 놀고 있구먼. 지금 보니 부인을 고생시키네.
그러자 김씨 아내는 잠시 일손을 놓은 뒤 빙그레 웃으며 마을 아낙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.
그 양반이 자기가 하겠다고 했지만 내가 할 테니 당신은 나가서 쉬라고 말했어.
김씨 아내가 남편을 감싸자 마을 아낙은 어이없다는 표정을 지으며 비웃었습니다.
어이쿠, 남편을 임금님 모시듯 하네. 열려놨구먼, 열려놨어.
그렇지만 김씨 아내는 여전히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.
한 가지 힘든 일이 있으면 다른 한 가지 좋은 일도 있겠지.
마을 아낙은 김씨 아내의 말이 이해되지 않아서 물었습니다.
이렇게 고된 일은 남편이 해야 하건만 편하게 놀고 있고 인혁이 해서 좋을 게 뭐 있어?
마을 아낙이 계속 답답하다는 표정을 짓자 김씨 아내는 깔깔깔 웃은 뒤 다음과 같이 반문하듯 말했습니다.
남자가 낮에 고되게 일해 몸에서 진기가 빠져나가면 밤일을 제대로 하겠어?
그랬습니다. 김씨 아내는 밤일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기에 기꺼이 남편 대신에 도리깨질을 했습니다. 대체로 농부 김씨는 낮에 고되게 일한 날에는 밤에 곧바로 잠들곤 했습니다. 그렇지 않고 낮에 빈둥거리며 노는 날 밤에는 어디서 힘이 솟아나는지 마누라가 까무러칠 때까지 정력을 발휘했습니다. 옥문을 드나드는 그의 약물은 가히 천하장사였습니다. 아내는 그걸 알고 남편이 낮에 쉬고 놀아도 내버려둔 것입니다. 이 설화에 연유하여 자기가 좋아서 하는 일 혹은 자기에 대해 스스로 흡족하게 여김을 자기만족이라고 말하게 됐다고 합니다. 예전에는 아내가 고생하며 살림을 꾸려가면서도 직업 없이 태평하게 사는 남편을 잘 받들고 불평 없이 살아갈 때 자기만족이란 말을 쓰곤 했습니다.